저도 이 부분을 좀 꼼꼼하게 같이 살펴서 뭐 도덕성이라든가 능력을 같이 검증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마음을 가졌고요. 저는 국회에 들어오기 전에 공인회계사로 한 20여 년 동안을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보다도 뭐 부동산 취득이나 양도, 그리고 기타 소득, 종합소득세 신고, 그다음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좀 꼼꼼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약간의 뭐 누락이 있을 수는 있어도 큰 틀에서 참 성실하게 신고되고 의혹은 다 해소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오전 마지막 질문에서 우리 존경하는 정태옥 의원님께서 기타 소득과 관련된 누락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특히 기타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상시적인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하고는 다르게 간헐적으로 부정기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소득을 파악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소득자가 이것을 신고하는 것보다는 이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해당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하고 국세청에 신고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김상조 우리 후보가 제시한 기타 소득의 내용을 보게 되면 5년간 114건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본인의 기억에 그리고 개인적인 자료를 가지고서 종합소득을 하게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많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소득 신고를 할 때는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 그다음에 사업소득에 대해서 세무대리인의 조력을 받고 있는데요. 세무대리인조차도 이것을 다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원천징수하고 국세청에 신고한 그 자료를 5월달 종합소득을 신고하는 상태에서 그거를 다운로드 받고 그 내용을 살펴서 세율 차이에 대해서만 사실 신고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거나 신고가 누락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기타 소득자가 이것을 다 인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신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신의성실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아까 후보자의 답변처럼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되고요. 뭐 이 부분은 두둔하다기보다는 기타 소득과 관련돼서 국민들의 어떤 의혹을 좀 해소하거나 해명하기 위해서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시간이 거의 갔네요. 예. <laughs> 예. 예, 정책 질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행 전속고발권 제도 하에서 불공정 거래 행위를 즉각 중단시킬 수 있는 수단이 지금 현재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로 인해서 중소기업과 하청업체들이 회복 불가능한 손해까지 지금 많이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깊이 고려되고 있는 부분이 사인의 금지 청구 제도를 도입한다면 공정위의 조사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도 빠르게 법 위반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보는데 이 부분에 대한 후보자의 의견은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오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정거래법을 집행할 때 형사적, 민사적, 행정적 규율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속고발권은 형사규율이지만 사인의 행위금지 청구권은 회복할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 사인이 이해 당사자가 직접 그것을 가처분 형태로 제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인 어떤 법 집행 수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두 번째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업체 중에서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99%이고 그리고 하도급 거래 비율은 거의 절반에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 후보자는 공정위의 역할로 공정한 시장경제 확립을 통해서 국민에게 더 많은 일자리, 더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경제 생태계를 만드는 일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과 관련해서 하도급법을 비롯한 고질적인 갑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엄중한 제재를 지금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미지급과 관련돼서 과징금을 면제해주는 자진시정 면책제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하도급 미지급금에 대해서 빠른 지급에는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 제도 자체를 사실 악용하고 있는 사례가 실질적으로 많이 빈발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를 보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leniency 제도나 또는 자진시정 제도와 같이 공정거래법의 집행과 관련해서 당사자가, 그러니까 위법행위의 의심을 받는 사업자가 직접 시정하는 경우에 면책을 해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사실 이런 제도의 연원은 영국이나 미국과 같은 보통법 전통을 가진 국가에서 발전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은 대륙법 체계의 전통을 갖고 있는 나라에서는 생소한 것이 사실이고, 따라서 국민의 법감정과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컨대 이런 제도가 없을 때에는 피해를 회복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가는 것도 현실입니다. 따라서 이런 편익과 비용을 잘 고려해서 균형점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이런 제도의 집행과 관련해서 공정위의 전문성과 독립성을 제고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박찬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바른정당이 존경하는 유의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후보자님. 저는 이쪽입니다. 이쪽이요.
예, 죄송합니다.
후보자님을 오늘 처음 뵙습니다. 예, 지명받으신 거 축하드리고요. 청문위원으로서 후보자를 뵙게 되는 게 그 첫 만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인사청문 요청서입니다. 대통령께서 국회로 보내시는데요. 그거를 통해서 후보자님을 일단 뵙습니다. 그 대통령께서 인사청문 요청안에서 후보자를 지명한 이유를 3페이지 정도에서 그 사유를 밝히고 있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네.
그 인사청문 요청 사유를 보면 첫 번째는 재벌개혁, 특히 지배구조 개선, 이 부분에 있어서 선구적 역할을 해오셨다는 점을 높이 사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 당시 후보 당시에 대선 캠프에서 활동하셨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동료와 교수들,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았다는 내용입니다. 물론 그 지배구조 문제가, 그 재벌의 지배구조 문제가 공정거래에 미치는 영향이 적다고 할 수는 없으나, 사실 이 부분은 상법에서 훨씬 더 중하게 비중 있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과연 후보자께서 맞다, 이분이 공정거래위원회를 책임지고 이끌고 나가는 데는 아주 적입니다, 이렇게 모든 거를 생각하기는 조금 어렵고, 또 문재인 대통령 캠프에서 일하셨다는 거, 동료 교수 학생 사이에서 인기가 좋았다는 거, 이 부분은 조금 그 전문성을 느낄 만한 부분은 아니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요청한 맨 마지막 단락을 보니까 후보자님의 그 전문성을 아주 높게 평가하는 대목이 실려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공정거래법 제도와 경제정책에 대한 전문성과 함께 그간 보여준 탁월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중소기업 등 경제적 약자 및 소비자 보호 강화, 담합으로 인한 국민 피해 예방 및 구제, 대기업 집단 폐해 시정 등 시장경제 파수꾼으로서의 원칙과 기본에 충실을 기여하여 기업의 창의 혁신을 통한 경제 재도약이라는 국정과제를 추진해 나가야 할 공정거래위원장의 역할 수행의 적임자로 평가되므로 인사청문을 요청합니다. 후보자께서는 대통령께서 하신 이상의 평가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대통령께서 저에 대해서 저렇게 높게 평가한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 평가에 부응하도록 앞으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봐도 아주 훌륭한 평가인 것 같습니다. 다음 화면 넘겨주시죠.
후보자님, 지금 화면에 띄어진 후보자 인사청문 요청서 내용 보고 계십니까?
네.
이것은 방금 전 후보자님이 보셨던 것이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내용과는 단어 두 개가 다른 요청서입니다. 바로 현 공정위원장이신 정재창 위원장 인사청문 요청서 내용입니다. 저는 김상조 후보의 인사청문 요청서 어디에서도 후보자께서 공정거래 전문가라는 진정성 담긴 표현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을 하고 공정거래위 위원장을 그 어느 곳보다도 이르게 지명한 이유가 공정위의 역할을 그 어느 때보다도 중시하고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의 없고 부실한 요청서를 받아든 청문위원 입장에서는 후보자님을 좀 더 꼼꼼히 살펴야 되겠다는 생각 외에는 들지 않습니다. 어떠십니까?
예, 그럼 의원님의 말씀에 대해서 깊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 후보자 요청서 내용에 보면 국정과제를 추진해 나가야 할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네.
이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적폐로 지적한 박근혜 정부의 국정과제 아닙니까?
저 청문 요청서가 어떻게 작성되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거에 대해서는 제가 적절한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것과 관련해서 글쎄요, 뭐 제가 답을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공정거래법을 전공한 법학자는 아니지만 이와 관련된 전문성이나 또는 국정철학 또는 저의 인간적인 어떤 품성, 특히 리더십과 관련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큰 결격 사유를 갖고 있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의원님들께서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국회와 충실히 협의하는 과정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신 공정거래위원장으로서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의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의 존경하는 이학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시적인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하고는 다르게 간헐적으로 부정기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소득을 파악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소득자가 이것을 신고하는 것보다는 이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해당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하고 국세청에 신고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김상조 우리 후보가 제시한 기타 소득의 내역을 보게 되면 5년간 114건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본인의 기억에 그리고 개인적인 자료를 가지고서 종합소득을 하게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많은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소득 신고를 할 때는 근로소득과 기타 소득, 그다음에 사업소득에 대해서 세무대리인의 조력을 받고 있는데요. 세무대리인조차도 이것을 다 관리할 수 없기 때문에 소득을 지급, 저도 이 부분을 좀 꼼꼼하게 같이 살펴서 뭐 도덕성이라든가 능력을 같이 검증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마음을 가졌고요. 저는 국회에 들어오기 전에 공인회계사로 한 20여 년 동안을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보다도 뭐 부동산 취득이나 양도, 그리고 기타 소득, 종합소득세 신고, 그다음에 근로소득 원천징수 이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좀 꼼꼼하게 살펴보았는데요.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면 뭐 약간의 뭐 누락이 있을 수는 있어도 큰 틀에서 참 성실하게 신고되고 의혹은 다 해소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오전 마지막 질문에서 우리 존경하는 정태옥 의원님께서 기타 소득과 관련된 누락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특히 기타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현행 전속고발권 제도 하에서 불공정 거래 행위를 즉각 중단시킬 수 있는 수단이 지금 현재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로 인해서 중소기업과 하청업체들이 회복 불가능한 손해까지 지금 많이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깊이 고려되고 있는 부분이 사인의 금지 청구 제도를 도입한다면 공정위의 조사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도 빠르게 법 위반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보는데 이 부분에 대한 후보자의 의견은 어떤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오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정거래법을 집행할 때 형사적, 민사적, 행정적 규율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속고발권은 형사규율이지만 사인의 행위금지 청구권은 회복할 수 없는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을 때 사인이 이해 당사자가 직접 그것을 가처분 형태로 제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하는 자가 원천징수하고 국세청에 신고한 그 자료를 5월달 종합소득을 신고하는 상태에서 그거를 다운로드 받고 그 내용을 살펴서 세율 차이에 대해서만 사실 신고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소득을 지급하는 자가 원천징수를 하지 않았거나 신고가 누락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기타 소득자가 이것을 다 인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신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신의성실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아까 후보자의 답변처럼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되고요. 뭐 이 부분은 두둔하다기보다는 기타 소득과 관련돼서 국민들의 어떤 의혹을 좀 해소하거나 해명하기 위해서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시간이 거의 갔네요. 예. <laughs> 예. 예, 정책 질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효과적인 어떤 법 집행 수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두 번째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업체 중에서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99%이고 그리고 하도급 거래 비율은 거의 절반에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 후보자는 공정위의 역할로 공정한 시장경제 확립을 통해서 국민에게 더 많은 일자리, 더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이 경제 생태계를 만드는 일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과 관련해서 하도급법을 비롯한 고질적인 갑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엄중한 제재를 지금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미지급과 관련돼서 과징금을 면제해주는 자진시정 면책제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하도급 미지급금에 대해서 빠른 지급에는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 제도 자체를 사실 악용하고 있는 사례가